신념, 굳게 믿는 마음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폭탄을 허리에 두르고 사람들에게 뛰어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너무 기뻐요. 왜? 신의 뜻을 실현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렇듯 신념은 때에 따라서 굉장히 파괴적인 결과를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돈에 관련된 신념 있으신가요? 어떤 사람이 야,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야. 돌고 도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들었던 사람하고요. 야, 돈은 모든 악의 근원이야. 이렇게 얘기를 들었던 사람. 돈을 바라보는 관점이 평생 어떠할까요? 많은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자, 나에게는 어떤 신념이 있을지 한번 특성부터 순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념에는 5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 경계와 양극성을 만듭니다. 신념이 딱 생기잖아요? 우리 편과 남의 편, 아군과 적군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게 극단화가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살폭탄 테러라든지 아니면 사이비 종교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요, 객관성이 원래부터 없다라는 건데요. 티끌 모아 태산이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박명수 어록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티끌 모아봤자 티끌이다. 어느 쪽이 맞는 말이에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내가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의 문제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는요, 주입된 것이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건데요. 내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부모님에게서, 선생님에게서, TV를 통해서 계속 주입되어 온 무언가의 신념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입니다. 종교관, 국가관, 세계관 등등이 되겠죠. 네 번째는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잘 바뀌지가 않습니다. 체계적으로 오랫동안 형성되어 온 거기 때문에 쉽게 바뀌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부정적이거나 파괴적인 것도 또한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뜻도 되겠죠. 마지막 다섯 번째가, 그러므로 한번 내가 스스로 어기면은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파. 심하게 아프죠. 왜? 신념, 굳게 믿었던 건데 내가 스스로 위반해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굉장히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그렇다면 신념을 어떻게 점검하고 어떻게 좀 한번 작업을 해볼 것이냐, 이걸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세 가지 방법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탐색, 다음은 점검, 그 다음에 사례가 되겠습니다. 탐색부터 한번 가볼게요. 탐색하는 방법은요, 되게 쉬워요. 머스트, 뭐뭐 해야만 해, 또는 무조건, 절대로, 원래 그런 거야, 이런 류의 생각들 있죠?
이런 것들이 거의 대부분 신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는 원래 서민이야. 아, 원래 뭐 돈이 원래 그런 거지 뭐. 야, 인생이 다 그런 거 아니겠어? 다 신념의 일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직접 적어서 신념을 한번 알아보시길 권해드리고요. 두 번째가 바로 점검이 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했던 필터 3종 세트 기억나세요? 삭제, 왜곡, 일반화. 우리 오토매틱으로 한다 그랬죠. 그쵸? 그러면 그 왜곡된 필터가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 고칠 신념들을 한번 작업을 해 보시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사례가 되겠는데요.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신념이 잘못되었다고 해도 막바로 바꾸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사례예요. 뭐죠? 나의 신념과 반대되는 케이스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 번쯤 접해 보십사 하는 거예요. 바꾸는 거 먼저 억지로 하지 마시고요. 그냥 한번 접해 보세요. 책을 통해서든 TV를 통해서든 경험을 통해서든 접해 보시면은 아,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게 절대적인 줄 알았더니 그렇지만은 않네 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세 가지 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파괴하고 있는 또는 가로막고 있는 신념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한번 좀 더 열어보고 개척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